안녕하세요. 유진모티비의 유진모입니다. 오늘의 핫뜨거는 미스터 트롯의 사인자 김호중 씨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제 옆에는 떠오르는 샛별 연기자 김새별 씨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진모티비를 공동 제작하시는 그 유영선 대표님의 장모님께서 그 서운해하셨다고 하시던데, 그 미스터 트롯을 주제로 한 그 유진모티비에서 딱 아, 김호중 씨만 딱 쏙 뺐다고.
네.
<laughs> 그래서 오늘 그렇게 마련된 자리인가요?
참 효자신가 보네요, 유영선 대표님.
아, 그러니까 진짜 효자신가 봐요.
네, 네. 뭐 전혀 영향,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김호중 씨가 워낙 팬들을 구름처럼 몰고 다니죠. 사연도 엄청나게 드라마틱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복면가왕에서 김호중 씨가 출연해서 그 가왕 주윤발의 육 연승 그 저지에 나섰는데 안타깝게 실패했죠. 그런데 그 순간 시청률이 무려 십오 점 이 퍼센트가 될 정도로 <gasps> 그렇게 상승했다고 해요.
네.
김호중 씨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그렇죠. 어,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일 울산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 이혼율 일 위가 맞긴 맞나 봐요. 그 정동원 군처럼 김호중 씨도 초등학교 때 부모가 이혼을 하는 바람에 할머니한테서 자랐다고 합니다.
아,
경제적으로 뭐 풍요롭지는 않았겠죠. 뭐 초등학교를 다닐 때 축구 선수를 꿈꿨는데요. 모범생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음,
또 중학교에 진학해서는 어, 꿈꿨던 게 대통령 경호원이었어요.
어.
만약에 그 꿈이 이루어졌다면 어, 문재인 대통령 참 좋았을 것 같아요. 막걸리 한잔 할 때 김호중 씨가 노래 한 딱 불러주고 그러면. <laughs>
네, 바로 그때 이게 운명처럼 음악이 찾아와, 찾아오죠.
네.
그 교실보단 그 학교 밖을 좋아하던 그 김호중 씨가 김범수의 보고 싶다 그 씨디를 사기 위해서 그 음반 매장을 찾아갔는데 우연히 그 루치아노의 파바로티, 파바로티, 네순도르마를 듣고 머리에 딱 벼락을 맞았다고 해요.
네. 예? 별, 별, 벼락교 뭔 얘기죠?
아, 진짜 벼락이 아니고 <laughs> 그 자신의 운명과 마주친 거죠.
<laughs>
이제 네순도르마가 아무도 잠들지 마라 라는 뜻이라고 하죠.
음. 네, 네.
예, 잠들었던 그 김호중 씨의 본능이랄까, 뭐 잠재력이랄까, 그런 게 깨어난 거죠. 그래서 그 악보도 볼 줄 모르고 유행하는 대중가요를 흥얼, 흥얼거리는 정도였던 청소년이 그 오 개월 레슨, 딱 오 개월만 레슨 받고 그 경북 예고에 합격을 했다고요.
음. 네. 아, 근데 문제는 경제 사정이었습니다. 매일 목이 쉬도록 뭐 레슨을 받아도 경쟁에서 살아남을까 말까 한데 돈이 부족하다 보니까 레슨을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받았대요.
그래서 당연히 지치고 무기력해졌겠죠. 그래서 거리를 떠돌다가 폭력배들하고 시비가 붙어서 또 다른 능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음. 싸움을 잘하셨나?
<laughs> 예, 맞습니다.
그 죄가 없고 힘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보호해준다면 주먹도 뭐 능력이긴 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그 주먹을 쓰는 사람한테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그 순진하게 돈을 벌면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네.
성악을 제대로 배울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서 받아들인 거죠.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낮에는 고교생, 밤에는 그 막말로 뒷골목의 사나이가 됐, 됐는데 학교에서 그게 알려지면서 퇴학 위기에 몰리게 됐다고 해요.
예, 네. 아, 어, 그 유진모TV 많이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잊지 말아야 되는 거 아시죠? 좋아요. 이제부터는 마치 영화 같은 스토리가 펼쳐집니다.
아.
고이 때인 이천팔 년인데요. 할머니께서 대장암으로 돌아가시면서 이런 유언을 남깁니다. 하늘에서 지켜볼 테니까 똑바로 살아라. 그러니까 이 유언을 듣고서 그 네순 도르마를 만났을 때처럼 머리가 번개를 맞게 되는 거죠. <laughs> 게다가 때마침 만난 선생님, 김천예고의 서수영 선생님의 그 헌신적인 교육 덕분에 그야말로 회개를 하고서 조직생활에서 완전히 손을 떼고 성악에만 매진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아, 말만 들어도 뭔가 진짜 영화 같은데요?
네, 네.
그해 세종음악 콩쿠르에서 일 위를 하고 그 전국 수리음악 콩쿠르에서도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드디어 실력을 인정을 받죠. 서수용 선생님이 그가 부른 내순도르마 영상을 인터넷에 올려가지고 이듬해 에스비에스 예능 놀라운 대회 스타킹에 출연해서 고등학교 파바로티로도 유명세를 누리고 이천구 년 대한민국 인재상까지 받게 됩니다.
음,
그리고 독일 유학을 다녀와서 성악가로 활동하게 되는 건 잘 알려져 있죠.
네네.
네. 그때 강호동 씨가 손수건을 줬는데 그걸 품에 간직한 채 독일행 비행기를 탔다는 그런 <laughs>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었죠.
<laughs> 아, 이 강호동 씨의 손수건이 어떤 그 기를 불어넣어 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쵸. 그 유명하시니까.
네. 예, 지금까지의 스토리는 이천십삼 년에 개봉된 영화 파파로티에 잘 알려져 있죠.
네.
김호중 씨 역할은 이제훈 씨가 했고, 선생님 역할은 한석규 씨가 맡았죠.
네.
어, 배급사인 쇼박스에서는 원래 파바로티라고 하려고 했었어요. 루치아노 파바로티니까.
음, 음.
그런데 파바로티의 유가족들이 이름 사용료를 너무 많이 달라고 해가지고 고민 끝에 파파로티라고 했다 합니다.
아.
뭐 김호중 씨도 그렇고 영화 속의 이제훈 씨도 그렇고 뭐 선생님이 현실적인 아버지가 아닐까요?
음.
네.
저.
예, 쇼박스에서는 또 김호중 씨를 영화 촬영 현장에 초대해서 좋은 경험도 해가 했다죠.
오, 그, 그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이제훈 씨가 딱 김호중 씨를 보고서 어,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이라고 인사를 했다고 해요.
<laughs> 네. 네네.
근데 이제 이제훈 씨가 제가 알기로는 일곱 살 많은데 정동원 군이 마치 임영웅 씨한테 형이라고 하고 동갑인 김호중 씨한테는 삼촌이라고 부르는 거랑 좀 비슷하죠.
맞습니다. <laughs> 그러죠. 아, 참.
네, 졸업 후에도 김호중 씨는 이제 스승님과 각별하게 지낸다고 합니다.
네네.
김천예술고등학교를 찾아가서 서수영 선생님을 만나 그 예를 갖추고 후배들한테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한 그런 조연도 해주, 조언도 해주는 모습이 방송된 적이 있죠.
네. 네, 네, 네.
김호중 씨 진짜 참 마음이 따뜻한 게요. 크게 돈을 못 벌던 그때부터 자기처럼 이제 결손 가정이나 이제 불우한 환경에 놓인 아이들을 위해서 노래로 봉사를 다녀서 뭐 글로벌 그런 기부 문화 공헌 대상을 받기도 했어요.
네, 결손 과정이나. 아, 참 따뜻한 분이네요. 자, 여기서 어, 김호중 씨가 제일 유명한 노래 한 곡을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요. 자, 새별 씨가 준비했습니다. 구창모 씨가 원곡이죠. 희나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게 무슨 마음의 병 있는 것처럼 느낄 만큼 알 수 없는 사람이 되어 그대 외려 나를 점점 믿지 못하고 왠지 나를 그런 쪽에 가깝게 했어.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희나리는 송골매 출신의 구창모 씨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솔로로 해서 발표해가지고 크게 히트한 곡인데요.
음,
그때 다소 그 이 희나리라는 제목이 다소 생소해가지고 더 화제가 됐었는데요.
네.
희나리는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채 마르지 않은 장작, 그러니까 미완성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음, 오, 오,
채 마르지 않은 장작을 태우면 어떻게 돼요? 연기가 많이 나죠.
그쵸.
예, 그런 의미가, 풋사랑에 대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건데요. 어, 이제 김호중 씨는 희나리가 아닙니다. 활활 타오르는 숯덩이, 숯덩이가 된 거죠. 네.
<laughs>
뭐 스타킹에 출연한 인연으로, 그리고 포동포동한 그런 두 사람의 외모에 대한 동질감으로 강호동 씨하고도 친한데요. 진시몬 씨하고도 또 친하대요. 요번에 이제 알-, 알려졌는데, 지난 이천십삼 년에 대중가요 앨범 나의 사랑을 내면서 이미 트로트에 도전바가 있는 그 김호중 씨가 이천십팔 년에는 진시몬의 너나 나나를 리메이크하면서 두 사람이 아주 절친이 됐다고 합니다.
오, 음. 어, 전 개인적으로 진시몬 선생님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노래도 좋아하고.
어휴, 노래 잘 부르죠. 아니,
하여튼, 예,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기 전까지 여전히 무명의 가난의 청소년이었습니다.
그렇죠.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어느새 고딩 파바로티는 사라졌고, 이제 김호중 씨는 생계를 위해서 뭐 결혼식이나 뭐 돌잔치에 가서 노래를 부르는가 하면, 그마저도 없을 때 이제 이벤트 행사 업체 일용직으로 의자를 막 세팅하거나 무대 설치 등을 하면서 지냈다고 합니다.
아, 아, 예, 네, 네, 네. 아, 참, 그 무명 때 힘든 시- 시간을 거쳤군요.
유진모TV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미스터 트롯 팀과 연예기획사 뉴에라 프로젝트의 그 김호중 씨에 대한 의도적인 배제 논란이 있었던 걸 한번 재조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발단은 지난달 십구 일이었죠. 티비조선 측에서 미스터 트롯의 맛이라는 그 방송을 예고하는 포스터를 올렸는데 그 메인 이미지에서 톱 세븐이 중에서 유일하게 김호중 씨만 누락되면서 논란이 시작된 거예요.
음. 아, 그 게다가 얼마 뒤에 뉴, 뉴에라 프로젝트가 이제 미스터트롯 입상자들의 공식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게 됐다고 하는데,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이 명단에서 유일하게 김호중 씨가 빠지면서 정말 거대 방송사와 기획사가 짜고 짜고서 김호중 씨를 왕따시킨다는 그런 목소리가 높아지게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뭐 물론 김호중 씨가 오랫동안 이제 함께 해온 이전 소속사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와의 이제 의리 때문에 다른 길을 선택했다고 뭐 해명을 해서 일단은 일단락 되긴 했, 했, 했는데 역시 근데 의리맨이죠.
네, 네. 저도 예, 들었습니다.
생각 있는 남자, 듬직한 파바로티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저도 그 논란에 대해서 살짝 이제 뭐 여러 가지 많이 기사들을 많이 접했는데 저는 그냥 어, 김호중 씨 의리 때문이라고 봅니다. 다른 미스터 트롯들도 아름답지만 그 김호중 씨는 특히 돋보이는 그 아름다운 발걸음을 보여줘가지고 있는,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지난달에 그 세월호 참사 육 주기를 맞아서는 자기 인스타그램에 어, 글을 올렸죠.
네.
안녕하세요, 김호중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세월호 희생자 육 주기입니다. 같이 추모해 주세요. 잊지 않겠습니다. 라는 글을 올려가지고 아주 가슴 훈훈하게 만들기도 했죠.
김호중 씨 진짜 마음이 아름답다 보니까 팬들도 정말 예쁘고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씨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맞아요. 예, 예.
<laughs> 김호중 씨 팬카페 트바로티의 이제 팬덤 아리스가 이번 코로나십구 극복, 극복을 위해서 대구 지역에 마음을 모아서 이제 기부했었죠.
네. 네네. 맞습니다.
지난 삼월 말에 이억 구백만 원?
네네.
이억 구백만 원? 그, 그 정도, 예, 그 정도의 성금을 모아 전달했다고 해, 해요.
오, 꽤 큰 돈이네요.
네, 트바로티 관계자에 따르면 아리스는 그 김호중 씨의 선한 영향력에 동참하고 그의 꿈을 함께, 응?
음.
꿈을 함께 이룬다는 의미로 이만 사천 명의 무료 <laughs> 회원들이 이제 기쁜 마음으로 김호중이 이제 김호중 씨가 유년기를 보낸 대구 시민들에게 응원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기부를 참여했다고 합니다.
오.
그 돈은 지금 현재 대구에서 이제 방역 물품과 의료 지원에 쓰이고, 또 이제 김천예고, 김호중 씨가 나온 김천예고의 그 어려운 환경에서 예술 공부를 하는 그 학생들에게 와, 장학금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네네네네. 아, 정말 가슴이 훈훈해집니다. 정말 트로트계의 파바로티, 뭐 보라돌이, 그 김호중 씨의 앞으로의 발걸음이 내내 환하게 빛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김호중 씨가 한 말이 생각나네요. 팬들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르를 구분하지 말고 그냥 노래하는 사람, 노래를 사랑하는 사람으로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했었는데요.
음, 음,
김호중 씨의 장점은 성악가 출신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본기가 아주 탄탄하고 성량도 매우 풍부하다는 건데요. 미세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제 표현을 하자면, 제가 표현하자면 일반 트로트 가수가 비브라토의 테크닉이라면 어, 김호중 씨는 뭐 바이브레이션의 테크닉이라고 할까?
음,
뭐 이런 식으로 살짝 저는 구분을 해봅니다.
음,
노래 부르는 다음에 치고 나면 뒤에 딸려오는 그 delay 효과, 그게 아주 굉장히 풍부한 분이 이제 김호중 씨이기도 한데요.
음, 음,
배에서 내는 기본 발성에 더불어서 목 기도 뒤에서 또 내는 발성, 그리고 더불어 이 두성, 그런 발성까지 정말 장점이 많은 가수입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새별 씨가 또 노래 한 곡 또 준비하셨죠?
<laughs> 네. 이번에 부를 곡은 최진희 선배님의 원곡인 천상재회입니다. 천상에서 다시 만나면 그대를 다시 만나면 세상에서 못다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할래요. 세상에서 못다했던 그 사랑을 영원히 함께할래요.
야, 좋습니다. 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